한때 체육 시간에 소외되었던 올림픽 메달리스트, 휠체어 경주 선수 카레 아데네간. 휠체어 경주의 패럴림픽 스타인 카레 아데네간은 자신의 가치를 스포츠에서의 성공이 아닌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에서 찾는다. 하지만 물론 자신이 파리 이천이십사 년 올림픽에서 획득한 은메달에 대해서도 기뻐한다. 오늘 그녀는 파리 이공이사에서 백 미터 시상대에 오른 후 패럴림픽 메달을 받았다. 모레인 일요일에도 그녀는 팔백 미터에서 더 많은 메달을 얻기 위해 싸울 예정이다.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및 패럴림픽은 당시 열한 살이었던 카레 아데네간의 마음에 불을 지폈다. 근육 움직임이 제한되고 휠체어에 앉아 있어야 하는 뇌성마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열정에 감염되었다. 사 년 후 그녀는 리우 패럴림픽에서 세 개의 메달을 획득했다. 도쿄에서는 두 개가 더 추가되었다. 이제 스물세 살인 그녀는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 백 미터에서도 은메달을 획득했다. 믿음의 삶. 카레 아데네간은 영국의 사랑이 넘치는 기독교 가정에서 자랐다. 그녀의 믿음은 그녀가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그녀는 세계의 기록을 깨고 이천십팔 년에 비비씨 올해의 젊은 스포츠 인물로 선정되는 등 스포츠에서 성공을 거두었지만 그녀는 자신의 가치가 스포츠 성과가 아니라 창조주에게 있다고 강조한다. 그녀는 항상 강력한 기독교 공동체의 지원을 받았다. 공부하는 동안에는 신앙의 친구들로 이루어진 그룹이 그녀의 버팀목이 되었다. 현재 그녀는 코벤트리 모자이크 교회에 출석하고 있으며 여행할 때는 스포츠 그리스도인 프로그램에 참여한다. 자신을 발견하게 해준 스포츠. 영화 불의 전차에서 에릭 리델은 나는 달릴 때 하나님의 기쁨을 느낀다 라고 말한다. 이 영화는 그녀에게 아주 깊은 감명을 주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도하셨던 길을 보는 것은 그녀에게 더 큰 의미가 있다. 이전에 저는 저의 장애와 하나님 그리고 제 삶의 의미에 대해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달리는 동안 저는 느낄 수 있었죠. 와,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계시며 저를 이곳으로 데려오셨군요. 라고요. 카렌은 자신의 장애 때문에 학교에서 자주 고립되었던 일을 회상한다. 그녀는 체육 수업에 참여할 수 없었고 자주 소외감을 느꼈다. 그러나 그 반대의 것을 증명하고픈 열망이 그녀 안에 늘 있었다. 이천십이 년 패럴림픽에서 인상적인 속도로 트랙을 돌며 경주하는 휠체어 선수들을 처음 보았을 때 그녀는 이것이 그녀의 소명인 것을 알았다.
저는 항상 빨리 달리고 싶었어요. 휠체어 경주가 스포츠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것이 바로 저를 위한 것임을 알았죠. 불확실한 시기의 믿음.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그녀의 신앙생활의 전환점이 되었다. 이천이십 년 올림픽이 연기되자 그녀는 하나님만이 그녀의 삶에서 유일하게 변함없는 존재임을 깨달았다. 이것이 그녀의 믿음을 강화했고 그녀의 불안감을 하나님의 손에 맡길 수 있게 해주었다. 그녀는 요한복음 구 장에 나오는 소경의 이야기에서 특히 영감을 얻었다. 여기서 예수께서는 그의 눈이 먼 것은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려 하심이라고 설명하셨다. 이 말씀은 카레에게 자신의 장애도 하나님 계획의 일부라는 확신을 주었다. 성공과 겸손. 카레 아데네간은 최고의 육상선수가 되기를 원하지만 자신의 야망을 하나님께 맡기는 법도 배웠다. 결과를 놓아버리면 정말 많은 자유가 생깁니다. 라고 그녀는 말한다. 그렇다고 해서 그녀가 항상 승리할 것이라는 뜻은 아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좋은 것이라고 믿는다. 그녀는 또한 자신의 스포츠 성공을 자신의 믿음을 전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본다. 기독교인으로서 제가 하는 모든 일은 저의 믿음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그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요. 이러한 확신은 그녀에게 어려운 시기에도 계속 전진할 힘을 주고 좋은 시기에는 자신의 성공에 대해 기뻐할 힘을 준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